샬롬! 너희들 여기가 어딘지 알지? 너희들이 예배하던 장소야. 함께 모여서 예배할 수 있는 날이 속히 왔으면 좋겠다. 자, 그럼 하나님의 말씀 들어보도록 할까? 자, 예수님 하면 너희들은 어떤 사람으로 생각하니? 좋은 사람? 아니면 혹시 무리를 미혹하는 사람? 오늘 요한복음 칠 장에 보면 유대인들이 그렇게 생각을 했어. 예수님에 대한 생각이 서로 나뉘었지. 예수님은 좋은 사람일 거야. 아니야. 예수님은 기적을 일으키면서 무리를, 기존의 세상을 미혹하는 사람이야. 자, 그러면서 유대인들은 그 예수님의 가르침에 놀라게 되지. 예수님의 가르침에 놀란 이유는 배우지도 않았는데 말을 잘하고, 배우지도 않았는데 너무나 율법에 대해서 잘 알았기 때문에. 자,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은 반응하셨지. 이렇게 대답하셨어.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다 라고 말했어. 또한 나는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한다 라고 말씀하셔. 내 교훈, 내가 가르치는 말, 이것은 나, 내 스스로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지. 또한 예수님은 하나님, 자신을 보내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 말씀을 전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 그 곁에 있는 무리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는 그리스도일 수 없다. 왜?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에는 어디서 오시는지 아는 자가 없기 때문이지 라고 그들은 서로서로 말하기 시작했어. 오늘 칠 장 오십이 절에 보면 예수님을 그들은 갈릴리 사람으로 알고 있었어. 이것 또한 그들이 예수님을 잘 몰라서 온 편견이지. 너희들은 잘 알잖아. 예수님은 다윗의 동네 베들레헴에서 태어난 것을. 자, 이런 생각을 가진 그들 앞에서 예수님은 또다시 반응하시고 나는 스스로 온 것이 아니다 라고 말씀하시고 이십팔 절에서 다시 나를 보내신 이는 참되시다라고 말해요. 스스로 온 것이 아니고 나는 보내서 왔고 나를 보내신 그분은 참되신 분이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지. 그리고 이십구 절에는 이렇게 말해요. 나는 그분을 잘 알아. 왜냐하면 나는 그분에게서 났기 때문이고 그분은 나를 보내셨기 때문이야.
보내신 하나님을 잘 알고 있고 예수님은 자신이 누구로부터 왔는지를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자, 이런 분명한 예수님의 자기 표현 속에서 예수님의 인기는 점점 더 상승하기 시작해요. 예수님에 대해서 부정적으로만 생각했던 사람들조차도 이제 예수님에 대해서 뭔가 있구나 하는 그런 쪽으로 방향이 흘러가기 시작했어. 자, 이럴 때 제일 싫어하는 사람이 뭘까? 그렇지. 기존의 인기를 누리던 사람들이겠지. 그들이 바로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야. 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삼십이 절에 보면 예수님을 잡으려고 한다 그래. 왜? 말했지. 예수님은 인기가 상승했거든. 자, 이때 예수님의 반응은 뭘까? 또 반응하셔. 그들 앞에서. 내가 너희와 함께 조금 더 있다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돌아갈 것이다 라고 삼십삼 절에 이렇게 반응하십니다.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돌아갈 것이다. 그 상황 속에서 여전히 예수님은 흔들리지 않고 자신을 보내신 분에게로 나는 돌아갈 것이다 라고 나를 보내신 하나님의 입장에서 자신을 표현하시지. 자, 이제 한번 생각해보자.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가르침에 놀랐다고 했지. 그때 예수님은 자신을 드러내신 것이 아니라 자신의 교훈은 하나님, 즉 자신을 보내신 하나님께로부터 왔다고 그들에게 분명하게 말하시지. 또한 무리들이 그분은 그리스도일 수가 없어 라고 말할 때조차도 자신을 표현하기보다는 나는 스스로 온 것이 아니다. 나는 하나님이 보내서 왔고 그분은 참되시며 나는 그분을 잘 안다라고 하나님이 보내신 것을 또한 강조하지. 자, 그러면서 점점 더 인기가 상승했다고 했지. 그럴 때 대제사장, 제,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그, 그분을 죽이려고 할 때조차도 여전히 힘주어 말하는 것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나는 돌아갈 것이다 라고 얘기해요. 상황이 자신에게 유리하든 상황이 자신에게 불리하든 상관없이 자신이 누구인지 분명히 아셨던 예수님. 오늘 칠 장을 잘 읽어보면 다른 부류가 나와. 유대인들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꾸짖으죠. 너희들이 모세, 모세로부터 율법을 받았느냐? 그럼 모세의 율법을 따라야 하는데 모세의 율법을 지키는 자가 없다 라고 얘기를 해요. 즉, 이 사람들은 마치 모세를, 모세가 보낸 것처럼 행동하고 모세의 말을 하고 모세가 쓴 율법에 대해서 달달 아는 것처럼 이야기하지만 결국 예수님은 이들을 알았어. 그것을 지키려고 하지도 않는 그들, 또한 자신을 스스로 높이려고 하는 그들.
모세로부터 만약 보냄을 받은 자처럼 행동했더라면 예수님은 만약 너희들이 그랬더라면 하나님을 알았을 것이다 라고 얘기해요. 즉 그들은 자신이 누구로부터 보낸지도 모른 채 그냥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그리고 자신에게 유리한 것들을 말하는 사람들일 뿐이었어. 나를 이야기할 때 너희들은 어떤 관점에서 이야기하니? 나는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이다 라는 것을 잊지 말자고. 우리가 불리한 상황에 있을 때, 우리의 인기가 올라갔다 내려왔다 하는 상황에 있을 때라도 여전히 나는, 나는 하나님이 보내셔서 이 땅에 존재하고 나는 그래서 그분이 원하는 말을 해야 되고 나는 그분이 보내신 사람이니까 그분이 뜻하시는 일을 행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돼 하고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중고등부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 기도할게요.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귀한 시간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속히 이 예배의 모임이 회복되게 하시고 주님, 주님처럼 예수님처럼 그 어떤 상황에도 내가 하나님이 보내셔서 이 땅에 존재하고 나는 하나님의 뜻을 말해야 되는 사람이며 어떤 순간에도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이 보내셨고 하나님이 보내셔서 이 땅에 존재하며 나는 그분의 뜻을 이루어야 되는 사람임을 잊지 않고 오늘도 새 힘을 얻는 귀한 중고등부 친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